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리의 카메라 장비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좀 텐션이 올라갔죠? 어, 지금 오늘은 빈손으로 왔어요. 배짱 좋죠. 제품 소개가 아니라 여러분께 이제 여러분이 기다렸었던 제품들이 입고되는 그런 소개 영상입니다. 이런 게 있어요. 굉장히 반응이 좋은데 입고된 지 얼마 안 돼서 품절이 빨리빨리 되는 제품들, 그런 제품들이 오늘 또 이번에 다 들어오게 됐는데, 거기에 대해서 약간만 여러분께 좀 소개를 해드리고자 촬영을 시작하게 됐고요. 첫 번째로 이제 들어오는 제품이 호루스벤누 LX 천 스튜디오 LED 라이트 사진 영상 조명하고요. 그리고 호루스벤누 LX 이천 스튜디오 LED 라이트 사진 영상 조명, 이 두 가지가 입고가 됩니다. 근데 어, 이 두 가지 제품은 일단은 광량에 좀 차이가 있고, 그리고 이제 가성비 쪽으로 되게 좋게 나온 제품들이기 때문에 스튜디오용으로 촬영한 촬영 조명으로 사용하기는 가장 적절한 제품이라서 들어오면 들어온 대로 쭉쭉쭉 그냥 바로바로 이렇게 판매가 되고 그냥 쭉쭉 빠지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이나 아니면 기다리셨던 부분은 바로바로 이제 이 영상 보시고 에스엘에스 홈페이지에 가셔가지고 이거 이제 품절 상태가 풀리게 되면 바로 구매를 하시면 좀 더 낫지 않을까. 또 기다려야 되니까 이게 제품들이 한 번에 이렇게 많이 받을 수가 없어서 조금 약간씩 조금씩 조금씩 소량으로 해서 좀 받는 편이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바로바로 구매하시는 게 여러분들의 정신건강에는 더 좋지 않을까 <laughs> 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그리고 이제 LX 천, LX 이천 이 두 가지 제품과 호루스벤누 네오 일일이팔 티티 시즌 쓰리 트래블러 볼헤드 삼각대 이 제품도 들어옵니다. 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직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린 적은 없어요. 왜냐면 소개를 하려면 품절되고 소개를 <laughs> 하려고 그러면 품절되고, 특히 또 요즘은 열화상 카메라로 인해서 그 삼각대가 바로, 바로바로 빠져버리는 바람에 제가 소개할 기회를 놓쳤는데, 이번에 들어오면 반드시 소개를 할 텐데, 어, 중형 삼각대입니다. 중형 삼각대인데도 가격이 너무 좋고 그리고 굉장히 튼튼하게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중형 삼각대에서 진짜 가성비적으로 좋고 그리고 사용하기 여러모로 사용하기 편한 제품을 원하시는 분이면 이 제품을 한번 주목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이것도 볼 헤드의 컬러에 따라서 블랙, 레드 두 가지로 이렇게 나오니까 그거는 여러분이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호루스벤누 옥타곤 소프트박스 시리즈가 입고가 됩니다. 자, 옥타곤 소프트박스 일단 설치가 세팅이 간단하고, 그리고 스피드라이트 방식과 그 다음에 이제 보웬스 방식 두 가지 방식으로 출시가 되는 제품입니다. 두 가지 이제 버전이 달라요. 보웬스 타입이랑 뭐 스피드라이트 타입 두 가지 이제 따로따로 수, 사용을 할 수 있게끔 구매를 할 수 있게끔 나온 제품인데, 세팅이 간단하고 굉장히 신속하게 세팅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옥타곤 소프트박스 자체가 팔각이라 각이 좀 많이 적긴, 각이 좀 많이 적긴 제품이기 때문에 굉장히 부드러운 조명을 연출하기 되게 딱 좋은 제품이고, 그리고 사이즈는 오십오, 육십오, 구십 이렇게 세 가지 사이즈로 입고가 됩니다. 그러니까 그것도 참고를 하시고요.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LX 천, 이천과 마찬가지로 금방 들어왔다 금방 나가는 제품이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바로바로 구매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음, 오늘은 이제 이렇게 세 가지 제품 여러분께 이제 입고가 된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카메라를 켜게 됐고요. 뭐 저는 항상 입고가 되는 제품 중에서 굉장히 여러분들이 많이 기다리는 제품들이 있으면 바로바로 촬영해서 다시 또 입고가 된다고 말씀드리는 그런 영상을 계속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열이의 카메라 장비 이야기였고요. 다음엔 또 다른 제품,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